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되돌아보면 문재인 주사파 정권 오 년 동안 북괴 김정은, 김여정의 수석 대변인 역할을 얼마나 잘 수행을 했습니까? 중국은 거대한 산봉우리, 한국은 작은 산봉우리다 라며 시진핑의 일대일로를 함께 하겠다라고 만들었던 게 신남방 정책 아니었습니까? 또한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친중 정책을 얼마나 많이 폈습니까? 문재인이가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을 침몰시킨 그 죄, 반드시 문재인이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하지요. 지금 현재 문재인 난리가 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에서 보란듯이 문재인을 박살낸 위인, 과연 어떤 분일까요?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참석한 박정희 전 대통령 추모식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비방이 난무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발언은 아니지만 그런 자리에 참석한 자체가 보궐선거 패배 뒤 내건 이념보다 민생 기조와 반대됩니다. 참고로 이 신문은 저쪽 좌파 신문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십육 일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열린 박정희 전 대통령 서거 사십사 주기 추도식에 참여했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의 큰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서로 감사, 감사를 표한 것은 보수층 지지 결집을 위한 행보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박정희 전 대통령을 찬양했지만 이전처럼 문재인 정부나 진보 세력의 각을 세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날 문재인 전 대통령을 대놓고 난무한 비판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날 추모식을 연 민족중흥회의 정재호 회장은 행사의 시작부터 문재인 전 대통령 비난에 열을 올렸습니다. 돌발 상황도 아니고 공식 식순에 있는 발언에서 별다른 근거 없이 전직 대통령을 주체 사상파라고 비방하는 내용의 행사에 참석하는 자체가 현직 대통령으로선 부적절한 처신이라는 민주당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부국강병의 대업을, 부국강병의 대업, 눈부셨던 박정희 시대, 새마을 운동의 불꽃, 허허 벌판의 천지개벽, 한강의 기적 등의 말로 박정희 전 대통령의 업적을 찬양한 민족중흥회의 정재호 회장은 대한민국 현대사에 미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황당한 변곡점을 찍은 것은 문재인 주사파 운동권 세력들의 등극이라며 문재인 전 대통령을 비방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족중흥회의 정재호 회장, 회장은 이 발언의 수위를 올렸습니다. 그는 문재인 주사파 정권은 박정희 흔적 지우기에 광분했다라며 배은망덕의 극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전 정권이 북한 김정은의 비위 맞추기에 급급했던 자칭 남쪽 대통령 문재인의 이 언동과 또 그 과정을 줄줄이 역노라면 국사농단의 범정이 수두룩하다는 것이 법조계의 매서운 삿대질이라며 이 대목은 섣불리 놓칠 수 없는 중대한 경고, 경고가 아닐 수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정 회장은 <clears throat> 문재인 권력이 마구 이 흩뿌린 좌파 이념의 씨앗은 괴담 조작, 선동의 파장을 넘어 거대한 먹이 사슬을 구축했다라며 문재인 정권과 권력에 기생하는 사이비 시민단체가 양산되고 권력은 국민들의 혈세를 허드렛 물 쓰듯 퐁퐁 쏟아부었다라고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비판의 수위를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정 회장은 사악한 가짜뉴스가 춤추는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아찔한 순간을 용케 뚫는, 용케 뚫은 윤석열 정권의 탄생은 하늘이 허락하신 천행이라며 행동하는 뚝심으로 통하는 윤석열 대통령은 탈모 현상을 빚고 있는 나라의 정체성을 바로 잡는데 또 바로 심는데 모든 것을 던지는 용맹을 효과적으로 분출하고 있다라고 윤석열 대통령을 치겨 세웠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을 언급한 정 회장은 핵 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에서 명예롭게 탈퇴해야 한다라며 문재인과 김정은이가 맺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에 폐지 주장에 힘을, 힘이 실리는 것도 당연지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정 회장은 윤석열 대통령은 정권의 명운을 걸고 건건일척의 결단을 내려야 할 엄중한 시점이다라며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생존을 담보하는 국군 통수권자의 비상대권은 헌법에 명시된 오롯이, 오롯이 대통령의 몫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 오마이뉴스가 이렇게 <clears throat> 문재인을 박살낸 민족중흥회의 이 정재호 회장의 이 작심 발언, 이 오마이뉴스 기사에도 뭐 박근혜 또 뭐 윤석열, 박정희 까는 댓글도 있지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대부분 다 문재인에 대한 바른 말만 했네. 문재인 오 년 뭐 했는지 박정희 전 대통령 추도식에서 제대로 문재인이를 박살냈네라는 네티즌들의 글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자, 민족중흥회의 정재호 회장도 강조했던 핵심이 무엇입니까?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을 망가뜨린 이 범죄 행위, 문재인이를 반드시 법의 심판대 위에 세워야 한다라는 절규 아니었겠습니까? 민족중흥회의 정재호 회장이 윤석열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있는 자리에서 왜 이런 작심 발언을 쏟아냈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에 바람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전과사범 이재명 같은 자들, 또한 거대한 운동권 카르텔의 범죄자들인 더불어 공산당, 민주당 의원들, 문재인 같은 이런 자들을 법의 심판대에 세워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정부는 더 가열차게 독하게 가셔야 합니다. 이 문재인을 박살낸 민족중흥회의 정재호 회장님 화이팅! 잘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